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비에프 소드로 먹을게요. 오케이, 갑옷 태불망 좋다. 자, 그래서 오늘 내볼 거는요, 네, 없어요. 편집으로 자를 거예요. 유익하게 보셨... 광신도? 좋은데? 아, 태불망! 호재예요, 호재. 태불망은 이제 빌드업을 날로 먹을 수가 있다, 약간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지? 이게 귀감을 지금 받을 수도 있는데 갈리오 이십사 퍼센트 더 센 갈리오를 위해서 이거를 올려준 거죠 지금. 태불망 하나 줘야겠다. 자, 아, 요 앨리스 약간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여기 지금 저 세 마리가 나한테 올 수도 있었던 세 마리인데 약간 주소를 잘못 찾고 약간 이상한 애한테 갔네요 지금. 굉장히 좀 불쾌합니다 지금. 오케이, 좋아요. 음, 이자를 봐놓고 이기면 다시 사지 뭐. <laughs> 이기면은 자르반 다시 사지 뭐. 그렇지. 이거를 이자를 <laughs> 보고 싶은 그게 있거든요 지금. 아, 모르겠다. 이자 봐. 거결 하나 줄까? 아니 이자 <laughs> 아니 이, 이거를 이자를 보는 거는 약간 광신도가 깨지기 때문에 이거는 이자를 못 봐요. 유루바는 못 팔아요. 삼성각이 나오면은 못 팝니다. 이제 묶인 거예요. 앨리스는 저랑 같이 가야 돼요 얘는. 좋아요. 엘리, 아 이거 그 아칼리만 끊으면 이길 것 같은데 여기? 이겼는데 여기? 오케이, 이러면은 삼십 원 이자 너무 좋고요. 이제 약간 그 괜히 이렇게 한 마리를 사가지고 이자를 낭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길 줄을 알았던 거지. 내 덱에 자신이 있었던 거지, 내 덱 파워에. 삼십 원 이자 좋습니다. 아, 여기서는 이제 어차피 이자를 못 보죠. 그렇기 때문에 귀감을 받아줄게요. 어차피 이긴 거 이 연승으로 가자 그러면. 또 보너스 못 받네. 스펠을 사고 이렇게 이자 봐주고. 아, 앨리스 나왔어요. 이러면은 두 마리 뱉네. 이렇게 일단은 어차피 뭐 졌으니까 그냥 이렇게 가고. 어, 앨리스 하나 남았어. 아, 안 나오네 이게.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루난, 쌍루난을 약간 볼까? 앨리스 삼성에? 너무 예능덱인데 그러면은. <laughs> 너무 예능덱인데? 예, 괜찮나? 네, 찍어주고. 이제 슬슬 힘이 빠지죠, 삼강신도 가지고는.
또 아닌가? 거미 두 마리 피읍으로 보여주나? 예, 안되네요. <laughs> 아, 태불망으로 약간 비빌 수 있나 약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안되네요. 예. 야, 앨리스 하나만 줘봐. 그렇지! 아니, 두 개, 두 개를 주네. 하나 달라니까. 앨리스는 이제 삼성이 붙었고, 어, 대장군? 대장군을 일단 받을까? 대장군을 일단 받고, 이거 루난을 아마 가지 않을까. 이게 그 알죠? 그 스킬에 이제 침장 효과가 붙어 있는데 루난으로 하면은 루난에도 이제 침장 효과가 붙죠. 그래서 쌍루난 약간 가지 않을까. 오케이. 야, 이거 쌍킨드레드 너무 센데 저거. 오케이. 삼성 앨리스가 <laughs> 피가 지금 삼천팔백이 넘기 때문에 지금 이 약간 삼 스테이지 초반 이쯤에서는 거의 이제 죽을 수가 없는, 용의 용원 같은 게 아니라면은 굉장히 튼튼하기 때문에. 왜 내가 필요한 거는 일 코로 나오는 거지 도대체? 그렇지, 일 코 먹었죠? 이거를 줄게요 그냥. 그리고 일단 선봉대를 받을까? 레벨업 쳐놓고 그냥 아예 레벨업을 쳐도 되겠는데 이거 신성 올릴게요 그냥. 아이고 여기 지금 뭐야, 예, 요술사네요. 요술사. 오케이, 광신도는 아니고. 아, 지금 앨리스 이제 변신했죠. 이러면은 이제 루난이 지금 루난이 때리는 것도 이제 침장 효과가 묻어가지고 지금 양쪽으로 지금 네 묻었죠 지금. 지금 여기가 이제 그 오요술사 덱이었는데 가볍게 이겨버립니다. 파이크 올리는 게 더 낫겠는데? 레벨업하고. 아, 여기도 지금 초라해요 되게. <laughs> 이게 약간 나도 이게 삼성 앨리스가 없었으면은 좀 초라해 보였을 수도 있지만은 삼성 앨리스가 붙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튼튼해 보이죠. 약간, 약간 나머지가 누더기 같아도 약간 모자가 약간 브랜드 있는 그런 거를 쓰면은 좀 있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이깁니다. 삼 연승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트페 이성. 이러면은 다시 트페를 올리고 칠 렙에 이제 육강, 육강 신도를 받고 싶은데. 아, 루난 나왔다. <laughs> 아, 이러면은 가야겠네. 예. 루난 나와버렸네 또. 자, 이러면은 쌍루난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레벨업을 치고 올릴 게 없네요 지금. 이게 이렇게 가야겠다. 지금 올릴 게 없어가지고.
아, 여기 지금 삼성야수 뛰었거든요. 육 결투가인데 이거 얘를 끊어야 돼, 칼리스타를. 근데 <laughs> 자르반이 두 마리라 가지고, 네. 야수 뭐 아무것도 못하죠. 지금 태불망에다가 약간 루난으로다가 스킬도 잘 못 굴리게. 어, 잠깐만. 오케이. 어우, 지는 줄 알았네 잠깐. 오케이, 나서스 물리딜 봐. <laughs> 아니, 오히려 이게 태불망으로 딜을 넣은 게 거의 없는데? 대장군도 약간 지금 풀어주고 싶은데 이게, 이게 대장군이 <laughs> 나오지를 않네. 괜찮아요 이거. 결국에 광신도는 이제 팔 렙에 질리언이 얼마나 빠르게 나오느냐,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라서 사실 여기까지는 그냥 빌드업 과정이고 질리언까지 얼마나 쉽게 도달을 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야, 근데 이거 루난 이거 침장 묻히는 거 봐. 되게 좋, <laughs> 되게 좋은데? 어떤 거를 할까? 아트록 리신. 아, 저 먹혔네. 워모그로 빨리 떨어지게. 이렇게 칼리스타. 지금 이거 그 뭐야, 오광신도네요. 지금 아직은 못 받고. 근데 이게 앨리스의 그거를 줄라고 자석 제거기를 하기는 좀 아까운. 왜냐면 태불망이 좋거든요. 앨리스가 이제 제일 늦게까지 살아남아가지고 이제 태불망을 다 묻혀주기 때문에 앨리스의 태불망을 굳이 갈라줄 필요가 있나 약간. 어, 근데 피업도 개잘 됐는데? <laughs> 아니 피업 이 피 차는 거 봐. 어? 뭐지? 뭐지 이거? 아, 근데 이게 지겠다 결국에는.
요즘 점심 먹고 왔습니다.
아, 예, 아깝다 이거. 까비. 오공이성. 오케이. 랩업 쳐놓고 팔 렙 됐어요. 이제 질리언만 빠르게. 오케이. 이러면은 광신도를 받아줄게요. 대장군까지 받을까 일단? 오케이, 좋아요. 자, 오케이. 아트록스 끌어오고 자르반 더 주고 갈리오 떨어져 주고, 이제 거기를 약간 침장으로다가 이렇게 좀 앨리스가 먹여버리는. 그리고 집니다. 질리언만 빨리 나오면 돼요. 오케이, 파이크 이성. 질리언만 빨리 나오면 되거든요. 질리언만 빨리 나오면 <laughs> 되는데. 음, 요네. 오, 질리언 나왔어. 오! 뭐가 비는 거지? 아, 블라디가 없네? 아니, 블라디가 없어서 이거를 못하는 거는 되게 억울한데? 아니, 블라디가 <laughs> 블라디가 없어. 일단 이거 템을 음... 총검을 줄까? 아, 워모그, 워모그 하나 하자. 어디 갔어? 요네를 올렸던 것 같은데?
오케이, 다 죽어, <laughs> 다 죽어가는 거 살렸어요 요네. 야, 블라디 딱 하나만 줘봐. 아니 질리언이 나왔는데 블라디가 없어서 이거를 못하는 거는 좀 억울하잖아. <laughs> 아니 너무 억울한데 이거? 아니 블라디가 없어 저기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오케이. 블라디가 안 나와가지고 이거 못하는 거는 너무 억울하잖아. 아니 아니 블라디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아니 무슨 좋아요. 그래도 지금 이제 템을 줬거든요 이제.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세졌다. 오케이, 야수 거주고 이거 이길 수 있어요. 지금 피읍 보이시죠? 이거 피읍하는 거. 아이 뭐야, 집니다. 야, 초밥에서 <laughs> 블라디 나오면 먹어야 되냐? 안 나왔네. 아니 뭐 이런 어이없는 게임이 다 했지 도대체? 질리언이 나오는데 블라디가 안 나와? 암살자 하나 챙기자. 사기주사위를 한번 굴려볼까? 아니 블라디가 왜 안 나오지? 이거 세, 하, 삼성 하나 있고 하나 있는데 하나? 야 이거 아니 어디다 박지? 여기다 박아서 나, 안 나올 것 같은데? 여기요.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은 맞을만해. 그래도 지금 육광신도 예? 이게 그렇게 약한 게 아니라서. 요네 좋아요. 이겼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선전을 했다. 아, 참. 이 블라디에서 걸릴 줄은 몰랐네. <laughs> 아니 진짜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누구한테 박는 게 제일 낫겠... 음... 기감이 제일 적겠지? 기감이... 와 진짜 미치겠네. 아니 블라디가 없어. <laughs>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총검 아트록스 주자. 일단 갈아버려 이거. 그냥 무조건 이거 뽑는다는 마인드. 블라디 그냥 무조건 뽑아야 돼. 이거는 어차피 이기려면은 블라디 뽑아야 되기 때문에 배수의 진을 치겠습니다 여기서. 블라디 하나만 줘봐 좀.
<laughs> 아니 개 쓰레기 게임이야 진짜. <laughs> 아니 진짜 쓰레기 게임이야 진짜. 이거 무슨 말도 안 돼 게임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말이 되나? 이 마저 게임? 음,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아, 이거 세트가 이거 들고 지금 다 죽겠다. 네, 들기도 전에 끝났죠 이미. <laughs>
か。うぜ。
진짜 어이가 없네. 야, 블라디가 어? 끝까지 단 하나가 안 나와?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